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은 치악산 등산을 등산을 왔습니다. 치약 아닙니다. 치악산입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네. 이거 봐봐, 진짜 예쁘지 않아?
와. 와. 아, 진짜 예쁘다.
대박이다, 그치?
음. 와. 너무 예쁘다.
음, 저기, 저기 진짜 깊겠다, 그치?
응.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Let's go! 저희는 여기서 세련폭포에서 비로봉 삼거리에서 비로봉으로 갈 거예요.
응. 응. 그렇군요.
다시 돌아 내려오는 거지.
네. <laughs> 카메라를 보니 갑자기 얼굴이 밝아지는 이근혁 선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여러분, 입에서 단내가 나네요. 아, 되게 찍어야 되네. 왜 이렇게 빨리 가니?
메론.
어제 빨리 간다고 자랑하는 거지.
맞아.
벌써 여섯 번째 치킨을 가고 있어요. 그녀가 슬슬 지칠 때가 됐는데 말입니다. 저는 결국 일곱 번째 치킨을 다 하고 말았어요.
위에가 추워서 그런가 단풍이 졌다.
어, 그러게.
치악산은 정말 계단이 많은 산입니다. 계단이 옴팡지게 많아요. 한 이십 개 간 것 같아. 아, 날씨 너무 좋다. 뒤에 봐봐. <laughs> 우리 이렇게 올라왔어?
아,
날씨도 너무 좋다. 그러나 갈 길이 멀었군.
치악산의 정기를 느끼는 중이었어요.
그러셨군요.
거친 산행이었고요.
음.
하지만 이 치악산의 정기를 받고 하니 몸이 엄청 개운합니다.